저 스텔라 아닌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스텔라죠?
예.
1988년상인데 이게.
어떻게 정확히 하시네요. <laughs> 네.
88년 올림픽 직전 즈음에서 나와서 스텔라가 굉장히 고급차였어요, 이게.
예. 차 잘하시네요. 맞아요.
이게 나오면서 아주 이게 장안을 휩쓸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때 88 택시라고 그랬어요.
88 스텔라 88 택시.
그죠?
네.
창문도 이거 아니에요?
<laughs> 닭다리 맞습니다.
이거죠?
<laughs>
예, 제가 또렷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이 차가 출시되었을 때 그 인기 열풍이 대단했었거든요. 외관이 그대로다 했더니 차 안도 그대로네요. 아이고, 반갑네요. 창문 한번 내리려면 두 손이 고생 꽤나 했는데 <laughs> 그 불편함조차 이제는 추억 삼아 얘기하게 됩니다. 아이고, 주변에 이거 타면 그래도 이게 잘 나가는 사람이었는데 <laughs> 나가요 이거? 차? 움직여요?
예. 그러니까 한 번씩 많은 분들이 좀 오시면 이렇게 태워다도 드리고 또 사진 찍으라고도 많이 해놓고 있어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옛 모습 그대로 새 것처럼 깨끗하게 간직하고 있어서 1980년대 배경의 영화에도 차를 출연시키기도 했다는데요. 공주빈 씨가 지금까지 모은 스텔라, 포니 등등 올드카만 무려 20대가 넘는답니다. 도대체 올드카의 어떤 매력이 이렇게 푹 빠지게 만든 걸까요?
24살 때, 아, 나 정말 좀 튀고 싶은데 라는 생각으로 포니라는 빨간색 포니 자동차를 구매를 하게 됐어요. 예, 아는 지인이 타던 차를 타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집중을 좀 받았어요. 너무 즐거운 거죠. 그래서 차를 한 대 더 늘리고 한 대 더 늘리다 보니까 최고로 많을 때는 34대까지 늘렸죠, 자동차를. 보면 그냥 자연스레 우와, 우와, 우와. <laughs> 그러죠.
사람들이 보이는 관심이 좋아 올드카를 모아온 지 벌써 20여 년. 보통 정성으로는 이렇게 깨끗하게 올드카를 관리할 수 없을 텐데요. 좋아하는 것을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는 그 열정이 참 빛납니다. 한번 써봐.
목포 오셨으니까 어떻게 한번, 예, 타보실랍니까?
움직여요? 움직여요? 한번 타볼까?
<laughs> 돈은 안 받을랍니다.
아, 낼 생각도 없었는데요.
<laughs> 예, 예.
<laughs> 아, 그 기름값은 드려야죠. 아이고, 왜 이렇게 낮아, 이거. 아우, 아파. 아우. 출발.
<laughs> 이게 몇 년 된 차죠, 이게?
이게 88년도 차니까요. 예.
88년도면 지금 몇 년 된 거예요?
35년, 예.
35년. 이 키로수는 어떻게 될까요?
키로수는 이 차는 84,000 된 차고요.
왜 이렇게 얼마 안 뛰었네요?
예, 그 당시에 이제 안 탄 차들을 보관해 놓으신 분들이 계세요.
아, 그렇군요.
또 그분들에게 또 부탁해가지고 저도 차를 또 받아서 저도 거의 안 타고 거의 안 탑니다.
네네네네. 휘발유고요.
예, 휘발유.
그 파워 핸들이에요?
No power 핸들입니다.
No power죠?
<laughs>
옛날에 이게 지금은 이제 한 손으로 씩씩하지만 옛날에는 막 땡겨야 돼요.
네.
땡겼다가 또 지금은 놓으면 툭 돌아가는데 지금 또 거꾸로 막 돌려야 되고 그랬지요.
네. 잘 돌려야 됩니다. 맞아요.
목포가 항구라는 게 증명이 되네. 그 KTX 목포역보다 터미널이 더 크네요.
네. 그 신안으로 가는 입구다 보니까 다양한 섬들의 이제 출발지죠.
네네.
그러니까 교통의 요충지, 그리고 바다로 가는 관문, 또 여객선 터미널, 그리고 목포하고 또 가장 가까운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관광지 제주도를 가는 큰 배가 있는 곳이 또 목포입니다.
예. 바다와 육지를 잇는 관문인 목포. 목포에 오면 반드시 들러봐야 할 곳이 있다기에 공주빈 씨가 이끄는 대로 조금 더 따라가 봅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기는 뭐 어떤 동네예요?
그 영화 1987을 보셨나요?
아, 그거 봤죠.
했던 네네네. 네, 탁친이 예예예.
그거 봤죠. 예, 예, 예. 그 어떤 슈퍼집의 아이들이었는데.
그렇죠. 그 슈퍼가 바로 이 연인의 슈퍼입니다.
아, 이게 그 길이에요.
있죠.
이게 그 길이에요.
네네네.
6월 민주항쟁을 배경으로 한 영화 1987에서 87학번으로 등장한 연희. 공주빈 씨는 영화가 끝난 뒤에도 사람이 찾아오길 바라며 세트장 주변까지 가꾸고 있습니다.
이제 도심으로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비어있는 집, 그리고 유휴 공간들, 이곳에 조금 더 깨끗하게 꾸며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전시를 하면 어떨까라고 했는데, 이제 물건을 전시를 해놓고 나니 그 흘러갔던 사람들이 다시 시골로 오게 되고, 그래서 1년이 지나고 나면 또 다른 테마를 만들고 또 다른 테마를 하나씩 더 늘리다 보니 그 창고에 현재 물건도 많이 있고, 네, 연인의 슈퍼도 만들게 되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올드카로 시작해 옛 물건들에 관심을 갖다 보니 원주민이 떠나고 비어가는 마을을 살리는 도시 재생에도 관심이 생겼다는데요. 레트로 감성이 제대로 통했는지 수많은 관광객이 이곳을 찾습니다. 뜨거워요?
예, 뜨끈뜨끈합니다.
못 봤는데 이런 거.
또 이게 유통기한이 매우
이게 뭐예요? 재료가.
재료는 현미, 귀리, 찰보리, 옥수수, <laughs> 호박, 좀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예전에 불량식품이지만 목포를 오신 방문객들한테는 하나의 좀 선물꾸러미처럼 많이들 가시는 게.
귀리, 찰보리. 자, 주전부리도 먹었으니 다시 움직여 볼까요? 영화 세트가 있는 초입을 지나면 유달산 자락 산비탈에 자리한 마을을 만납니다.
난 기억합니다.
제비집처럼 옹기종기 모인 집들이 꼬불꼬불 미로처럼 얽힌 좁은 길을 사이에 두고 이어지는데요. 길을 잃고 헤매도 좋을 정감 어린 골목을 걷다 보면 담벼락마다 쓰인 시가 눈에 들어옵니다. 여기는 그러면 시와 그림이란 말씀이죠?
네네.
그럼 시는 누가 쓰고 그림은 누가 그리나요?
이 골목에 사셨던 할머님들께서 글도 배우시고 그 글로써 이제 자기의 이야기를 직접 쓰신 거죠.
네네네. 네. 아, 할머님들이요?
할머니들이. 네.
좀처럼 속을 알 수 없는 바다에 기대 살아갔던 목포 어촌 사람들의 삶과 애환이 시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천천히 걸으며 자세히 볼수록 더 정이 가는 동네인데요. 원주민들이 떠나고 비어가던 서산동 마을에 담벼락에 시화를 그린 후부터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하하하.
강석우 선생님. <laughs>
여기서 시원하네요, 그래도.
관광객들이 와서 뭐 좀 번거롭지 않아요? 괜찮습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예, 다행이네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손주가 서울서 내려왔어요.
집이구나.
<laughs> 네,
어이구, from 서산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네.
서산은 뭐예요?
그럼 여기가 서산동이에요.
서쪽.
네, 동명칭이.
네.
서산동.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잡화를 팔던 전방이었던 1층, 이제 손녀의 자리가 됐습니다. 하나같이 낡고 손때가 묻었지만 먼지 하나 쌓이지 않은 걸 보니 할머니와의 추억을 애지중지하는 마음이 느껴지네요.
이야기 좀 해드려. 할머니 이야기 해야지.
아니, 굉장히 아득하네요.
<laughs>
저희 여기 원래 가정집이었어요.
옛날에 가정집이고
네, 할머니 돌아가시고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제가 바로 이어받았어요.
서울살이를 접고 돌아온 고향에서 유화 씨는 마을에서 유일한 카페를 열었습니다. 특히나 할머니의 방이 있던 2층은 멋진 뷰로 인기라는데요. 할머니에 대한 기억, 뭐가 떠올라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동네가 어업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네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생 되기 전부터 통발 아세요?
아, 그래. 알죠.
<laughs> 통발 만드는 거를 그렇게 했었어요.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감고 할머니랑 같이?
네. 그래서 이 동네 분들을 거의 주로 경제 생활을 하시는 게 어업 쪽.
네네.
그래서 할머니들은 손질하시고 할아버지는 배 타시고 하셔가지고 저는 고기 손질하는 것도 되게 많이 봤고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통발 직접 만들고 그러면서 자랐어요.
고생 많이 하셨죠. 대문을 열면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마을. 유화 씨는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새로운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을 때는 이런 view들만 보고 제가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지내니까 되게 뭐랄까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편해지고 그냥 사람이 여유로워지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억센 바다도 꺾지 못한 목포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녹아있는 시화 골목. 고단한 시절을 이겨냈기에 그 시절을 추억할 수도 있는 거겠지요. 위대한 삶의 흔적을 한 자락 들춰보고 떠납니다.